예, 제가 눈밑지방 수술은 이천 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. 횟수로 치면 이십 년이 되었네요. 눈밑지방을 꾸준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면서 많은 것을 이제 배우기도 하고 또 깨달은 바도 있고 또 수술에 대한 이제 감회도 새롭고 합니다. 대개 눈밑지방 때문에 오시는 분들의 이제 얼굴을 제가 처음 살펴보면 단순히 지방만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. 즉, 눈밑지방이 분명히 있지만 눈밑지방 외에도 눈 밑에 노화, 주름이나 다크서클, 그 눈물 골짜기, 광대의 높이, 그 눈 자체가 함몰이 된 눈인지 아닌지, 그 피부의 두께, 이러한 다양한 변수들이 눈밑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항상 발견하고 있습니다. 제일 좋은 거는 각 고민을 가지신 분들에게 맞춰서 제가 잘 치료를 해드리고 수술을 해드리는 것이 제 맡은 책임입니다. 그래서 오시면은 지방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이분이 지방 해결하는 것이 문제로 끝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치료가 또 필요한 건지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러한 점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눈밑지방 수술을 하는 경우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경우도 드물게는 있습니다. 따라서 제가 수술 경험이 쌓이면서 느낀 점은 수술의 기법도 중요하지만 이분에게 꼭 필요한 치료가 이 수술인지 아니면 수술을 할 때 지금은 이제 증상이 없는 부분이지만 나중에 증상을 나타낼 수 있는 잠재적인 눈밑지방이 있는지, 또 이 치료 후에 후속 치료가 필요한 분인지, 이러한 점들을 설명하는 데 많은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. 우선 수술이 중요한 경우는 수술을 진행하는데 만약에 수술과 다른 치료가 이제 엇비슷한 중요성을 갖고 있을 때에는 수술보다는 보편적인 치료를 먼저 시행하고 그 후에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이 수술만으로 이제 해결되지 않는데 수술을 먼저 진행할 경우에는 후속 조치가 훨씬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날마다 수술을 하지만 어, 오시는 분에 맞춰서 어, 최대한 안전하고 또 가장 효과적인 치료를 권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